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 올라갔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제가 그 이후로 딱 바꾼 게 있는데 바로 이 네 가지로 만든 스프예요. 먹고 나면 몸이 편안해지는 이유 오늘 직접 보여드릴게요. 고구마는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썰어주세요. 껍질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혈관 염증을 줄이고 활성산소를 잡아줘요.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다이어트에도 정말 좋아요. 두부는 사분의 일 모 정도 깔끔하게 썰어주세요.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요. 지방 흡수를 줄여줘요. 또 이 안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 몸속 염증도 완화해주기도 하죠. 브로콜리는 한 줌만 준비하면 충분해요. 브로콜리는 항염 채소 일 티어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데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인 엘디엘을 낮추고 간 해독 기능까지 도와줘서 콜레스테롤 관리에 필수예요. 마지막으로 견과류는 잘게 부셔 토핑으로 사용할게요. 견과류 속 불포화 지방산은 혈관 안쪽에 붙는 나쁜 지방을 정리해주고 혈관 탄력까지 도움을 줘요. 고구마, 두부, 브로콜리 이 세 가지를 전기찜기에 한 번에 넣고 십오 분간 찌면 준비가 끝나요. 이렇게 재료가 적을 때는 전기찜기로 간단하게 하면 좋더라고요. 기름 한 방울 들어가지 않아서 콜레스테롤 관리 식단으로 완벽해요. 다 찌면 따끈할 때 바로 초퍼에 넣고 물 한 컵 넣고 곱게 갈아주세요. 더 고소하고 진한 맛을 원하시면 기호에 맞게 물 대신 두유나 우유 넣어서 부드러움이 배가 될 수 있어요. 그릇에 예쁘게 담고 아까 잘게 부셔둔 견과류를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이 고소한 한 스푼이 혈관을 편안하게 해주는 핵심이 되는 거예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신경 쓰인다면 이 스프 한 그릇 진짜 도움이 될 거예요. 배는 든든하고 몸은 가벼워지는 느낌이 확 올 거예요. 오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